아멘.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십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시편 이십삼 편 말씀은요, 너무너무너무너무 유명한 말씀이죠. 성경에 주옥 같은 말씀이 많이 있는데 그 가운데 단연 최고 중에 최고를 뽑으라면 그 가운데 손가락 안에 드는 말씀이 아닌가 하고 생각을 합니다. 다윗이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목자와 양의 비유를 통해서 너무너무 멋있게 표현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말씀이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오래전부터 유대인들이나 또 많은 기독교인들이 이 말씀에 감명을 받아서 영감을 받아서 미술이나 예술이나 음악이나 많은 그런 작품들을 만든 것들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한번 말씀을 읽어보았는데 말씀을 보기만 해도 참 은혜가 되지 않습니까? 다시 한번 일 절 말씀을 화면을 보시고 한번 눈으로 한번 따라와 보십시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러분, 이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이 말씀을 한번 접목해 보십시오. 은혜가 안 되는 곳이 하나도 없어요. 어떤 상황에 있든지 어떤 사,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지 이 말씀을 딱 대입하면요, 다 은혜가 돼요. 사업체를 새로 시작하는 성도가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다. 심방을 가서 이 말씀을 읽어드리는 거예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사업장의 주인이 되어주시고 주님께서 부족함이 없도록 채워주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은혜가 되죠. 자녀가 결혼을 합니다. 그러면요, 또 이 말씀을 대입해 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가정의 주인이 되주셔서 목자가 되주셔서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실 것이란다. 은혜가 되죠. 또 자녀가 군대를 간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군대 가면 어렵지, 힘들지, 불편하지, 하지만 여호와가 목자가 되셔 그래서 부족함이 없도록 보호하시고 채워주실 것이란다. 어, 그것도 참 은혜가 되고요. 또 원치 않는 육신의 질고 중에 있는, 그래서 병원에 입원해 계시는 성도님들을 방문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가서도요, 손을 꼭 잡아드리고 이 말씀을 읽어드리는 거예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주님이 아십니다. 목자 되신 주님이 아픔을 아시고 형편을 아시고 힘든 것을 아십니다. 부족하지 아니하도록 회복케 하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면요, 너무너무 은혜가 되는 거죠. 이 말씀이 너무너무 귀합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말씀을 몇 번 몇 번 거듭거듭 이십삼 편을 읽으면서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너무 은혜스럽고 너무너무 좋은 말씀인데, 그런데 이 말씀을 내가 듣기 좋고 내가 묵상하기 좋은 내 관점으로 이 말씀을 보고 있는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이 귀한 마음을 주셨고 이 마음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교훈하시고자 하는 내용이 있어서 시를 통해서 우리에게 전달해 주셨을 텐데, 내가 원하는 뜻은 이런 거야 라고 하시는 그 뜻이 있을 텐데, 어쩌면요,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내가 원하는, 내가 바라는, 내가 소망하는, 내가 은혜 받고자 하는 그곳에 눈을 딱 맞추고 그래, 이 말씀 너무 은혜스러워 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은혜는 어떤 것인가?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주시고자 하는가 함께 세 가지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요, 시편 이십삼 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는요, 목자가 누구인가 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어휴, 다시 읽어도 은혜가 돼요. 다시 읽어도. 근데 여러분, 이 말씀을 보시면, 앞에 화면을 보시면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라는 부분하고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는 두 부분으로 좀 나눠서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디에 더 눈이 가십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아니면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상당수 많은 분들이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는 말씀에 은혜를 많이 받는다라는 고백을 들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요, 대학생 때 영어 성경을 보면서 시편 이십삼 편 말씀을 묵상하다가 깜짝 놀랐던 적이 있습니다. 앞에 조금 전에 영어로 이렇게 기록해 놓았는데요. 영어 성경을 보니까 기록되어 있기를 The Lord is my shepherd 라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I shall not want 라고 되어 있어요. 엔아이브이에는요, I shall not be in want 라고 되어 있어요. 이 말을 번역하면 어떤 말인지 하면 주님은 나의 목자가 되시는데 주님이 나의 목자가 되시면 나는 원하는 게 없습니다 라는 말이에요. 주님이 나의 목자가 되시니까 나는 더 이상 필요한 게 없어요. 주님이 나의 목자가 되시면 나는 더 이상 원하는 게 없어요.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라는 고백이에요. 그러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는 말씀에서 무엇이 더 메인이 되는지 하면요, 여호와가 나의 목자이십니다. 이것이요, 다윗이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증거하고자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관점으로 시편 이십삼 편 말씀을 한번 이렇게 찬찬히 묵상해 보십시오. 삼 절을 보면 다윗이 이렇게 고백을 해요. 주께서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소생시키신다는 것은 복구한다, 복원한다, 회복한다, restore한다 이런 말이거든요. 왜 하나님이, 왜 목자 되시는 분이 나에게 복을, 복구시켜 주시고 복원을 시켜 주실까요?
양이 아프니까 그러지 않을까요? 양이 연약하니까 그러지 않을까요? 양이 흔들리니까 그러지 않을까요? 사 절을 보면 계속해서 말씀하기를 무엇이라고 말씀하는지 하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 때에도, 그러니까 충격적이게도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말씀하셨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하는 그 상황 속에서도 다윗이 고백하는 것은 사망의 음침한 문제가 내 앞에 있을 수 있고 또 양이 흔들리는 문제가 내 앞에 있을 수 있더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오 절에도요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게 부족함이 없는데도 내 앞에 원수가 출몰한대요. 원수가 나타난대요. 내 속을 휘딱 디비는 원수가 내 앞에 나타날 수 있대요. 주께서 내게 부족함이 없다라고 그렇게 고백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 가운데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럴지라도 다윗이 무엇이라고 고백한다고요? 그럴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되시면 나는 아무 문제 없습니다. 아무 상관없습니다. 괜찮습니다. 라고 다윗이 고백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이렇게 고백하실 수 있습니까? 주님이 원하시는 진정한 믿음의 신앙의 고백은 이것 아니겠습니까? 주님, 주님이면 돼요. 주님만 있으면 됩니다. 아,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저는 충분합니다. 이 고백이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천오 년도에 터키, 튀르키예죠. 이곳에서 실제로 일어난 일이 있었습니다. 양을 치는 목자들이 있었는데요. 갑작스럽게 밖에서요, 양들이 꽥 하고 매 하고 소리를 막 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알고 보니까요, 양을 치던 천오백 마리의 양떼들이요, 절벽으로 막 뛰어내리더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깜짝 놀라가가지고 그 떨어진 곳에 가보았습니다. 그러니까요, 양의 시체들이 막 널려 있더라는 겁니다. 뭐냐, 왜 이렇게 되었냐, 어떤 일이 일어났나, 자초지종을 알아보니까 그 마을에, 이스탄불의 조그만 마을에 천오백 마리 정도의 양을 치는 마을이 있었는데 어느 날 아침 양을 치는 목자들이요, 배가 고팠대요. 너무너무너무 배가 고파서 늘 이렇게 양을 치니까, 아, 오늘은 잠시 가서 밥 좀 먹고 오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그 자리를 잠시 비우고 밥 먹으러 갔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여러분, 사람도 튀는 사람이 있잖아요. 양들 중에서도요, 튀는 양이 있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교회 다니면서 양의 특징 이런 거 얼마나 많이 들었습니까? 양의 특징 가운데 하나는요, 눈이 별로 좋지 못해요. 한 이, 삼 미터만 떨어져도요, 앞에 모습이 잘 보이지 않는데요. 그래서 양들은요, 줄을 지어서 이동한다고 합니다. 앞에, 자기 앞에 있는 양의 엉덩이를 보고 실룩실룩거리는 모습을 보고 그것만 쫓아서 간대요. 그런데 천오백 마리의 양 중에 한 마리가 목자가 없으니까 자기 혼자 쩔레쩔레 막 다니다가 절벽에 뛰역하고 뛰어서 떨어졌대요. 그런데 그 모습을 보고 천오백 마리의 양이요, 아, 저기 목자가 인도하는구나 싶어가지고 한꺼번에 가서 다 뛰어내렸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나마 불행 중 다행인 것은 천오백 마리 중에서요, 천 마리는 죽지 않았답니다. 오백 마리만 죽었대요. 왜 그런지 하면 먼저 뛰어내렸던 양들이 쿠션 역할을 해가지고 다른 양들은 죽지 않고 오백 마리만 죽었다 하는 그런 기사를 봤던 적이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이 있을까요? 목자가 누구냐라는 거예요. 목자가 누구냐. 성경은 우리를 너무나 잘 표현합니다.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지, 우리가 얼마나 부족한지. 그래서 이사야 오십삼 장 육 절은 이렇게 말씀하죠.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내가 잘못된 길로 가고 죽음의 길로 가고 있는지도 모르면서 절벽을 향해서 번쩍번쩍 뛰고 있는 이 시대 가운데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과연 너의 목자는 누구이냐 라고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성경의 신약에 보면은 많은 저술을 남겼던 기록을 했던 사도 바울이 있죠. 사도 바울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그는 똑똑한 사람이었어요. 가말리엘의 문하에 있었던 그 당시 최고의 학벌을 가졌던 사람이고 나름대로 유대 지역에서도요 지도자의 역할을 감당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가 예수님을 만났죠. 다메섹에서 깨어졌습니다. 예수님을 구원자로 고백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했던 놀라운 고백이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 십이 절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죠. 화면을 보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아멘. 무슨 말입니까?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사랑을 깨달았더니 이제는 내 형편 그것을 뛰어넘어서 자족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고 기뻐할 수 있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다윗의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이거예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십니다 라는 고백이 너의 고백이냐? 진정 여호와가 너의 목자이냐? 이것이 우리의 고백이 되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시편 이십삼 편을 통해 배울 수 있는 것은요, 알고 보니까 목자는요, 모든 상황 속에서 양과 나와 함께하고 계셨더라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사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하나님을 목자로 묘사한 다윗은요, 하나님에 대해서 고백하기를 양과 늘 함께 해주셔서 두려워하지 않도록 책임져 주시는 분, 예, 그분이 선한 목자 되신 여호와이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래서 양이 두려워 떨지라도 어두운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그 양 옆에서 함께 하셔서 그 길을 지팡이와 막대기로 인도하시는 분, 그분이 선한 목자 되시는 우리 하나님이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무엘서를 보시면 이 시편을 기록한 다윗의 삶, 삶에 대해서 많은 기록들이 있습니다. 다윗이 얼마나 고통 가운데 있었고 얼마나 환난 가운데 있었고 얼마나 어려움 가운데 있었는지를 많이 기록했어요. 사울이요, 자기를 죽이려고 서슬퍼런 칼을 들고 쫓아오는 내용부터 시작해서 압살롬이요, 자기 아들 압살롬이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그 모습, 자기가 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수염에 침을 바르고 미친 채 하면서 도망갔던 내용들. 그래서 수많은 말씀 가운데 특별히 사무엘상 이십 장 삼 절 하반절을 보면요, 다윗의 심정을 이렇게 기록했어요. 여호와의 살아계심과 내 생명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와 죽음의 사이는 몇 걸음뿐이니라? 한 걸음뿐이니라. 그런데 그러니까 내가 지금 산 것처럼 보여도 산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죽은 것과 똑같다는 거예요. 한 발자국만 더 움직이면 내가 죽는 것과 똑같아. 너무 힘들다. 너무 고통스럽다. 그런데 이 모든 광야길과 위기와 두려운 상황 속에서도 다윗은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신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다. 내가 그때는 너무너무 힘들고 내가 정말 한 걸음만 더 가면 죽을 것 같고 힘들었는데, 그런데 돌이켜서 돌아보니까 하나님이 그때그때마다 나와 함께 하셨고 나를 도와주셨고 나를 붙들고 계셨구나. 그래서 그가 이 절, 삼 절, 오늘 시편 이십삼 편 이 절, 삼 절 이렇게 고백을 하죠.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요, 다윗이 하나님에 대해서 고백할 때 일 절, 삼 절을 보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표현했는지 하면 그가 이렇게 표현했어요. 삼 인칭 단수로 표현했어요. 그가. 그러니까 삼 인칭이니까 좀 멀리 느껴지는 관계입니다. 그분이 나의 목자 되시고 그분이 나의 여호와 되시고 그렇게 고백을 했거든요.
푸른 풀밭으로 인도하시고 나에게 좋은 생명의 길로 인도하실 때는 그가라고 표현을 했어요. 그런데 사 절을 보면 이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들어갑니다. 죽을 것 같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때는 다윗이 하나님을 어떻게 표현하는지 하면 삼 인칭 단수에서 이 인칭으로 당신이라고 표현을 해요. 우리 성경에는 뭐 별로 뭐 크게 달라지는 게 없습니다. 그런데 히브리어 원어 성경이나 영어 성경을 보면요, 분명히 인칭이 바뀌어져 있어요. 그래서 인칭에 바뀌어져 있는 원어에 맞게 해석하면 이런 뜻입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당신이 나와 함께 하심이라. 당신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좀 특별한 경험을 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어떤 건지 하면 언젠가부터 사람들이 하는 말 가운데 하나가 무엇인지 하면 꽃길만 걸으세요, 이런 말이 있어요. 꽃길만 걸으세요. 여러분 들어보셨죠? 고생 안 했으면 좋겠다 이런 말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꽃길만 걸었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다윗이 고백하기를 그가 하나님이 함께 하셨을 때, 꽃길로 걸을 때, 푸른 초장 맑은 물가로 인도하셨을 때 그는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고백했는지 하면 그가 라고 고백을 했어요. 그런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걷고 너무 힘들고 고난 가운데 있고 어려움 가운데 있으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고백할 때 어떻게 고백하는지 하면 당신이 라고 고백합니다. 바뀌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다 그렇지는 않지만 우리도요, 인생 가운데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나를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시고 나에게 늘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많이 공급해 주시면 하나님을 믿기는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는데 정말 나와 가깝게 여기는 그런 관계가 아니라 그냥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좀 추상적인 멀리 계신 하나님. 그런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났지? 아, 하나님이 공급해 주셨겠지. 하나님이 채워주셨겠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니까 내가 이렇게 누리겠지라고 약간 좀 멀리 있는 느낌의 고백을 하는데, 정말 광야 가운데 있고 캄캄한 칠흑 같은 어둠에 있어서 하나님 없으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서 새벽에 나오고 기도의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 하고 붙들고 나아갈 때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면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달라지는 거예요. 그때부터는요, 나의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성경에서요 말씀하는 이 하나님이 살아서 역사에서 나와 함께 하시고요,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심을 내가 느끼게 되고요, 그 하나님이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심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다윗이 지금 그 고백을 하는 겁니다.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실 때는 그셨는데 이제는 정말 나와 가깝게 얘기하고 나의 친구가 되시고 나의 구원자가 되시고 나의 그 신랑이 되시는 그분이 나의 목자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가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 바뀌어버리는 모습을 바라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윗이 실존적인 하나님을 만난 다음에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면 그 목자 때문에 나는 어떤 상황 가운데 속에서도 승리할 수 있다. 나는 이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다. 그리고 나를 가장 좋은 길로, 선한 길로 인도하신다. 이것을 잊지 않고 늘 주님을 나의 목자 삼아 하나님만을 바라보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요, 시편 이십삼 편을 통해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무엇인지 하면 다윗이 목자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확실하게 신뢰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마지막 육 절 말씀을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육 절을 보다 보면 특별히 눈에 탁 띄는 단어가 있던데 반드시라는 단어였습니다. 반드시. 평생에, 평생이라고 얘기했는데 반드시는요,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입니다. 미래의 일이에요. 지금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데, 그런데 미래에도 반드시 여호와께서는 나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을 다윗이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또 말씀에서 볼 수 있는 것은 인자하심이라는 단어예요. 인자하심. 선하신 하나님. 어우, 좋죠. 선하신 하나님. 그런데 인자하심이라는 말의 의미가 무엇일까? 히브리어 성경을 보면요, 이것을 헤세드라고 표현을 했어요. 헤세드는요, 은혜라는 표현. 은혜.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서 은혜라는 이 이음절이 신앙생활하는 성도의 가운데 주시는 그 말씀의 의미가 있어요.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은혜입니다 하면요, 다 해결이 돼요. 은혜는요, 지금 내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안 되는 것을 뒤집어 버리시는 것이 은혜예요. 은혜는요, 내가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는 그 능력이 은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헤세드의 은혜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지금 대심방 기간 가운데 있잖아요. 성도들의 가정을 방문하면서 성도들과 함께 교제하면서 이야기를 나누면서 어떻게 신앙생활 하셨습니까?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얘기하다 보면요, 놀라운 은혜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감당하지 못하는 은혜들이 너무 많아요. 그 은혜 때문에, 그 은혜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때문에 만족하고 감사하며 살아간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때 우리 마음 가운데 천국이 임하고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때 우리 마음 가운데 온전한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선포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어, 아마도 다윗의 인생에서 다윗이 가장 고생했을 때가 언제인가 살펴본다면 유대 광야에서 사울에게 쫓겨다닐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윗이 유대 광야를 회상하면서 기록한 시가 있어요. 시편 육십삼 편입니다. 오늘 김인선 목사님이 찬양하실 때 그 찬양의 가사를 고백했는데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삼 절과 칠 절을 우리 앞에 화면을 보시면서 함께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습니다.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 지금 다윗은 두려움 가운데 있어요. 걱정 가운데 있어요. 다윗이 자기를 죽이려고 칼 들고 쫓아오고 있다니까요. 그런데 그가 무엇이라고 고백하는지 하면 주의 인자하심이, 주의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죽을 것 같지만 피할 길을 허락하시고, 죽을 것 같지만 다시금 도움의 손길을 허락하여 주셔서, 그래서 주의 인자하심이, 주의 은혜가 내 생명보다 낫다는 거예요. 나는 내 생명 지키려고 그렇게 몸부림치며 살아갔는데 주의 은혜가 있으니까 이 문제 다 해결되더라는 겁니다. 이 헤세드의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은혜가 있으면 다 해결되는 거예요. 수많은 두려움이 있을지라도, 염려가 있을지라도 결국 하나님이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은혜로 나를 인도하시니까 내가 그것을 경험하다 보니까 나는 끝까지 목자 되시는 하나님 믿습니다. 내 목에 칼이 들어와도 나는 하나님을 부정하지 않습니다. 주님은 나의 목자이십니다. 평생에 반드시 여호와 하나님만을 목자로 두고 따르겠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에 주님과 같은 목자는 없습니다. 목자 되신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의 결정체를 보여주는 사건은요, 목자 되신 주님이 양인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그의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시고 그를 죽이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사건입니다. 저에게 아들 셋이 있는데요. 아들 셋 가운데 하나만 내놓아라. 셋 있잖아. 하나만 내놓아라. 아니요, 저는 못하겠어요. 그런데 하나밖에 없는 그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서 죽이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어찌 우리가 변함없이 주를 좇지 아니할 수 있겠습니까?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다윗에게 역사하셨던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너를 향한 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은 끝이 없단다. 내가 너의 목자란다. 그래서 내가 너와 영원토록 함께 하겠다. 목자 되신 주님을 의지하시고 선하심과 은혜로 우리를 이끄시는 주님을 영원토록 의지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